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낮잠입니다. 오늘 영상은 지난번에 예고드렸던 대로 공지 영상이에요. 근데 이제 ASMR을 곁들인 공지 영상이 되겠습니다. 크게 네 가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마 무편집으로 거의 통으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그냥 눈 감고 편안하게 ASMR 토킹 영상 듣는다고 생각하시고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간지럽죠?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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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이거 너무 해보고 싶었다는 간지럽히는 거. 아무튼 일단 첫 번째 얘기를 드리면 제 근황에 대한 이야기예요. 한동안 또 영상이 올라오지 않았었잖아요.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공황장애 약을 드디어 끊었어요. 예. 어떻게 보면 영상을 안 올리는 게 아니라 더 많이 올리는 게 맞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안 올리게 됐던 이유가 저 자신에게 좀 더 집중하고 싶었다고 해야 하는지, 아니면은 좀 멍하게 약 대신 좀 생각하고 고민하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 이런 거를 좀 더 심층적으로 보는, 저 스스로 돌아보는 그런 연습을 하는 시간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이따가 말씀드릴 세 가지의 이야기들이 추가가 됐고, 애써서 뭔가를 하기보다는 최근에 올린 영상에서도 꼬마 마법사가 아니라 마녀 배달부 키키가 했던 <laughs> 그 말처럼 뭔가를 억지로 하려고 하면 오히려 안 되니 차라리 그 시간에 낮잠을 자거나 아니면 멍하니 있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그런 활동들을 하는 게 더 도움이 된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다시 그 일을 해낼 힘이 생긴다고, 그거를 엄청 직접적으로 체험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근황은 아주 좋습니다. 약도 끊고 어떠한 우울증도 공황장애도 이제는 사라졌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는 좀 더 제가 사랑하는 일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정신 상태가 된 것 같아요. 그렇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두 번째 이야기는 작년 2021년에 여름즈음에 했던 텀블벅 크라우드 펀딩이 있었죠. 바로 제 낮잠 채널에 올라왔던 글들을 모아서 직접 엮어서 책으로 판매했던 프로젝트였는데요. 그때 제가 기획하기로는 모든 책 전량을 다 팔지 말고 이제 내년, 그러니까 올해였죠. 올해 2탄을, 그러니까 애써 고된 길을 가는 이에게라는 글 모음집 2탄을 발간을 하면서 거기에 이제 1탄, 2탄 묶음 패키지를 하려고 했어요. 근데 그 묶음 패키지를 하려는 계획이 무산됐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 제가 무산을 시켰죠. 왜냐하면 다른 계획이 생겼거든요. 1탄 1권하고는 조금 성격이 다르게 될 것 같아서 그 두 개를 엮기보다는 이제 그 당시에 개인적인 연락이 많이 왔었거든요. 텀블벅 이벤트 기간을 놓쳤다 하는 분도 계셨고, 아니면 이제 학생분이신데 현금으로 구매를 하고 싶은데 그게 여의치 않았다. 그러니까 텀블벅은 카드 결제만 됐거든요. 왜냐면 그게 미리 펀딩을 걸어놔야 됐고, 나중에 이제 그 펀딩에 성공을 하면 일괄적으로 결제가 되는 시스템이어서 이제 카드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데, 현금을 쓰고 싶은 분들은 그래서 참여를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2탄과 함께 패키지로 사용하려고 쟁여놓았던 권수가 60권이거든요. 60부. 그거를 이제 물량을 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영상 우측 상단이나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에다가 다 걸어 놓을 테니까요. 그 링크를 통해서 구매해 주시면 되고, 이게 60권 한정 수량이다 보니까 교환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고 정말 원하시는 분들만 60분만 선착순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품절이 나면은 즉시 링크 내리고 환불해드릴 거니까 링크에 있는 구글 폼 따라가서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이야기는 저작권이 있는 영상들을 좀 몇 달간 올렸었어요. 근데 그 영상들을 다시 삭제를 저희 채널에서는 해야 될 것 같다는 결론을 내렸어요. 왜냐하면 다시 채널에 수익 창출 신청을 해야겠다는 계획이 생겼습니다. 원래 포기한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왠지 느낌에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한 번 더 몇 개월이 됐든 더 노력을 해보려고, 그래서 다시 저작권이 있는 음악들을 사용했던 영상들은 다 내리고 대신 여기 지금 고정 댓글에다가 다른 채널에 제가 하나 파서 그 일부 공개 처리해가지고 그 영상들 링크 다 해놓을 테니까요. 최근에 올라왔던 그 동양 사극 영상이나 코코나 이런 것들 거기서 만나보실 수 있게 최대한 올려놓을게요. 그거 참고해 주시고, 마지막 네 번째 이야기는 이 방금 말씀드린 수익 창출 대작전의 일환으로 제가 다시 한번 그 유튜브 측에다가 이야기하는 영상을 만들 건데, 거기에 이제 영상에다가 우리 나비잠 여러분들의 응원 댓글을 포함하려고 해요. 그래서 그걸 캡처를 하나하나 해가지고 이러이러한 도움들을 드리고 있다. 혹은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제가 만든 채널의 영상들이 그 이러이러한 가치를 전달 받으셨다고 한다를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 시간이 되시고 마음이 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영상 아래 댓글로 한국어 또는 영어로 낮잠 채널로부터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어떻게 받았는지 혹은 응원의 한마디 같은 것도 좋아요. 이렇게 적어주시면 정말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길게 적지 않으셔도 돼요. 오히려 짧게 한 줄 정도가, 한두 줄 정도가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원래 드릴 말씀이 엄청 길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일찍 끝났네요. 그러면 오늘의 공지사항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밤 혹은 편안한 하루 되시고 저희는 또 영상을 통해 커뮤니티를 통해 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그곳에 계셔주셔서 감사드려요. I love you. 나비잠 I love you. 빠빠. 바이바이. 뿅.